오늘은 6월 30일 기준 대전광역시의 분양가보다 싸게 파는 매물이 나온 아파트 15곳을 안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마피가 가장 큰 단지는 청약 당시 수백 대 1의 경쟁률을 보일 만큼 엄청난 인기를 누렸으나 지금은 5천만 원 이상을 포기하는 매물들이 수십 개 쌓여 있었습니다. 24년 입주 아파트들은 부동산 급등기에 일반 분양을 진행한 곳들이 많아 상대적으로 고분양가인 단지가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 입주를 앞둔 현재는 차라리 손실을 감수하고 팔고 다른 대안은 선택하거나 그냥 손해보는 것이 이득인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나마 대전은 상대적으로 적은 입주 물량으로 인하여 최근까지도 마피 매물이 적은 편이었으나 점점 증가하여 마피 아파트가 무려 15곳까지 증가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대전의 입주 물량을 살펴보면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인 약 7,400세대 대비하여 23년 입주 물량은 약 4,000세대로 수요량의 절반 수준밖에 입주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24년에는 약 1만 2,000호의 물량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고분양가 단지들이 오래 입주를 하면서 상황이 악화되고 있었는데 다른 지역에 비해 마피 금액이 적은 편이었습니다. 그럼 바로 대전광역시의 마피 아파트 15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에 6월 30일 등록된 내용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대전의 마피 단지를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15위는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그랜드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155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월 예정입니다. 84타입은 마피가 없고 소형 평수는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101동 5층 동향 59타입 매물이 분양가 3억 9,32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 비용 1,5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9,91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 2단지입니다. 세대수는 690세대이고 입주는 26년 5월 예정입니다. 2단지 프리미엄은 4월 무피, 5월 마이너스 1,000만원, 6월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500만원 하락, 5월 대비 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208동 고층 84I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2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유성구 학하동에 위치한 포레나 대전 학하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029세대이고 입주는 26년 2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2년이나 남았는데 마피 금액은 적은 수준이지만 벌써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300만원, 5월 마이너스 300만원, 6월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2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11동 10층 84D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2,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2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4,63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대전역 센텀비스타입니다. 세대수는 659세대이고 입주는 26년 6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4월 500만원, 5월 마이너스 500만원, 6월 마이너스 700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1200만원, 5월 대비 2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중층 84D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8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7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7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선화더와이즈입니다. 세대수는 851세대이고 입주는 27년 2월 예정입니다. 입주가 아직 3년이나 남았는데 벌써 마피 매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1,000만원, 5월 마이너스 1,000만원, 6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402동 고층 남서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7,110만원, 발코니 확장비 3,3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8,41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서구 정림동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대전월평공원 1단지입니다. 세대수는 659세대이고 입주는 26년 5월 예정입니다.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여 미분양되었으나 국가산업단지 호재를 맞아 많은 물량을 소진시켰습니다. 1단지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3천만원, 5월 마이너스 3천만원, 6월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8동 11층 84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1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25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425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대전역 테라스 어썸브릿지 1차입니다. 세대수는 1차와 2차 각각 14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1차과 2차가 모두 마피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1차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1,000만원, 5월 마이너스 3천만원, 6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변동 없고 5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1동 84A 타입 17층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1,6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스카이앤 2차입니다. 세대수는 793세대이고 입주는 25년 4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1천만원, 5월 마이너스 1천만원, 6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5동 중층 84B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7,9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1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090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40%에 대해서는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2천만원의 부담이 예상됩니다. 마피 순위 7위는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서대전 한국아델리움입니다. 세대수는 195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1월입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저 4억 2,340만원에서 최고 4억 7,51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1,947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4억 4천만원에서 5억 원 수준입니다. 프리미엄이 점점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1,500만원, 5월 마이너스 1,500만원, 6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동 중층 84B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4억 2,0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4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1,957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 한신더휴 리저브입니다. 세대수는 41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1월입니다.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2천만원, 5월 마이너스 2천만원, 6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101동 10층 남향 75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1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1,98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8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5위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스카이앤 1차입니다. 세대수는 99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지난달까지도 마피 매물이 없었으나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왔습니다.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1천만원, 5월 마이너스 3,620만원, 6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1천만원 하락, 5월 대비 1,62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2동 10층 남서향 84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4,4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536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4,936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4위는 동구 인동에 위치한 대전 스카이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175세대이고 입주는 25년 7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1,700만원, 5월 마이너스 2천만원, 6월 마이너스 2,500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800만원, 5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동 39층 84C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5억 1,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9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1,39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이며 현장에서는 선착순 분양 중인데 계약금 5%의 계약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마피 순위 3위는 동구 대성동에 위치한 은어송하늘 체리버뷰입니다. 세대수는 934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8월입니다. 분양가는 84타입이 최저 3억 8,800만원에서 최대 4억 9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500만원이었고 중도금 대출은 후불제였습니다. 역시나 점점 시세가 하락하면서 마피 3,500만원까지 나왔습니다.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2,300만원, 5월 마이너스 3,000만원, 6월 마이너스 3,500만원으로 시세는 4월 대비 200만원 하락, 5월 대비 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6동 16층 남동향 84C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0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대전역 테라스 어썸브릿지 2차입니다. 세대수는 1차와 2차 각각 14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1단지와 2단지 모두 시세가 상당히 하락한 상황입니다. 2차 프리미엄 4월 마이너스 2,979만원, 5월 마이너스 2,979만원, 6월 마이너스 2,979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2동 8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9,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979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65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위는 대덕구 신탄진동에 위치한 대전동일 스위트 리버스카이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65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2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21년 8월 청약 당시는 전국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아파트 시장 청약 규제로 인해 민간임대 아파트 형식으로 분양을 하여 규제를 피했는데 이곳 또한 그러한 형태로 전세임대를 거치고 10년 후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내밀었습니다. 취득세 및 보유세 등 각종 규제를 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수만 명이 청약시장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84B 타입의 경우 407대 1의 최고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무려 2만 3천 명이나 청약하였는데 현재는 마피 5천만원 이상 매물들이 쌓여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4월 마이너스 5천만원, 5월 마이너스 5천만원, 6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4월과 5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마피 7천만원짜리 매물도 나왔으나 현재는 사라진 상태입니다.
204동 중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확정 분양가는 4억 4천만 원인데 현재 마피 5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3억 9천만 원에 매도 중입니다. 이상으로 대전광역시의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매물이 있는 단지 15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대전은 24년에 수요량 대비 1.5배의 공급 폭탄이 예정되어 있어 2024년에 입주하는 단지들이 가장 마피가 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지역의 경우 1억 원 이상 싸게 매도하려고 하지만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 점점 호가가 낮아지는 양상을 보였고 집을 파는데 오히려 현금을 쥐어주는 상황까지 발생했었습니다. 그러나 대전의 경우 다른 도시에 비해 상황이 양호한 편이기는 하지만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가는데도 매물을 정리하지 못하면 10%에 이르는 연체료를 부담하고 관리비까지 납부해야 하므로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24년 입주 단지들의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있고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못할 경우 하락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상으로 대전광역시의 마피 매물이 나온 단지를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